거죠. 그러면 날짜로 한번 해볼게요. 우리 간이과세자의 과세기간은 날짜로 하면 지금 언제부터 언제까지인가요? 1월 1일부터 9월 30까지요. 30. 그죠? 그럼 포기신고 일자 넣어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세요. 왜? 법은 이게 그림으로 안 돼 있잖아요. 다 말로 돼 있지. 간이과세자로서의 과세기간 언제냐고요? 개시일, 이거 개시를 하고, 개시일부터. 포기, 신고일이 속한 달의 말일 혹은 마지막 날까지 이렇게 돼야죠. 그럼 일반 과세자의 과세기간 날짜로 하면 언제부터 언제까지입니까? 10월 1일부터 12월 31일. 요 글자 넣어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세요. 포기 신고일 다음 달 1일부터 그 과세기간 종료일까지 이래야죠. 그럼 이제 시험은 어떤 식으로 내냐면요. 이렇게 내는 거예요. 이게 맞는지 틀린지 판단해 보세요. 간이과세 포기자의 일반 과세자로서의 과세기간은 간이과세 포기 신고일이 속한 달의 1일부터 그 과세기간 종료일까지로 한다. 뭐가 틀렸나요? 예, 포기 신고일이 속한 달의 1일, 9월 1일부터가 아니라 어떻게 해요? 예, 다음 달 1일. 그런 식으로 내는 거예요. 이렇게도 낼 수 있어요. 간이과세 포기 신고자의 간이과세자로서의 과세기간은 과세기간 개시일부터 포기 신고일까지로 한다. 9월 27일까지로 한다. 틀렸죠? 포기 신고일이 속한 달의 말일까지 하는 거라고요. 이제 그런 부분들은 어떤 식으로 장난을 치든 내가 정확하게 이것만 잡고 있으면 어떻게 해요? 안 넘어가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신고해 보세요. 간이과세권 언제까지 확정 신고합니까? 간이과세자권 언제까지 확정 신고해야 돼요? 이게 제가 예전에 한번 제 후배 수습 들어온 세무사 된 친구 한번 혼낸 적이 있는 케이스예요. 이게 실제 세무사한테 상담이 안 들어오는 케이스거든요. 일반적으로 잘 많이 이게 많이 안 발생해요. 근데 걔가 어떻게 했냐면요. 다음 연도 1월 25일까지 다 신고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너가 세무사가 맞니? 제가 어떻게 시험은 잘 봤나 보다. 합격은 했네. 뭐 이렇게. 언제 써먹니 너? 막 그 용어가. 그럼 보세요. 과세기간 언제 끝났어요? 9월 말이죠. 과세기간 끝나고 25일에 신고해야 되니까 얘는 10월 25일까지 해야죠. 간이과세자 거. 일반 과세자 건요. 1월 25일까지죠. 근데 둘 다 1월 25일까지 하면 예, 홍길동 거 간이과세자 건은 기한 후 신고가 돼버리죠. 기한 후 신고가 되면 어떻게? 무신고 가산세 세액이 20% 또 들어맞죠? 그런 거 다 말씀드리는 거라고요. 프리뷰. 그럼 무신고 가산세 20% 세무사 안내받고 했으면 그 사람 클라이언트가 뭐라고 그랬어요? 아니 당신 말대로 한 거 아니야? 당신 한 거 아니야? 그랬더니 가산세 제가 물어드릴게요. 이렇게 해야죠.
보험가입, 아니 그런 것 일단 무시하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 업이 돈을 만지는 문제이기 때문에요. 잘못하면 돈에 대한 부분에 경제적 손실을 갖고 올 수 있어요. 그래서 출제자들이 아까 같은 제가 왜 그런 말씀을 드렸냐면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아라 해갖고 그렇게 말장난 비슷한 말꼬리 잡는 것처럼 시험 문제를 내는 거예요. 그게 나쁜 게 아니라 정확하게 하는 거를 트레이닝 시키는 과정으로 봅니다. 정확하게 하시라고. 이게 이제 그렇게 우리가 보시는데 어쨌든 지금 보시면 간과세자로서의 과세기간은 개시일부터 포기신고일이 속한 달의 말일까지, 그 다음에 일반과세자로서의 홍길동 씨의 과세기간은 포기신고일 다음 달 1일부터 종료일.